사이버 윤리 생성형 AI 강사 필승 제작 주제순 축출처 제미나이 비디오 스튜. 사이버 윤리의 주요 원칙. 사이버 윤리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주요 원칙으로 구성됩니다. 존중. 온라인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책임. 자신의 행동과 발언에 책임을 지고 온라인 공간에 악영향을 미치는 행동을 삼가야 합니다. 정직. 온라인에서도 진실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거짓 정보를 유포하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행동을 피해야 합니다. 보안. 개인정보 보호에 유의하고 다른 사람의 정보를 침해하거나 불법적으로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법 준수. 온라인에서도 법률을 준수하고 불법적인 행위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이버 윤리 실천 방법. 개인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사이버 윤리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비판적 사고. 온라인에서 접하는 모든 정보를 치우치지 않고 출처와 신뢰성을 확인하는 비판적 사고 능력을 기릅니다. 네티켓 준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예의 바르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욕설이나 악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개인정보를 함부로 공유하지 않고 안전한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불법 콘텐츠 신고. 불법 혹은 부적절한 콘텐츠를 발견하면 적극적으로 신고합니다. 디지털 시민의식. 온라인 사회의 발전에 기여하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사이버 윤리는 개인뿐만 아니라 기업, 정부, 교육기관 등 사회 전반에서도 중요시해야 합니다. 각 기관은 사이버 윤리 교육을 실시하고 관련 정책을 마련하며 윤리적 문제 발생 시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